사도신경하심으로 삼월 이십삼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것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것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항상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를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시고 새 하루 주셔서 함께 이렇게 주님 앞으로 나와 예배하고 찬양하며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가 만만치 않고 풍랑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크고 작은 힘겨운 일도 있지만 그 모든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우리의 모든 걸음을 지켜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영원하신 그 팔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볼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 주님과 함께하며 넉넉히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하실 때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의 한 절이라도 우리의 중심에 새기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장, 죄송합니다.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광야로 내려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 길가에 진친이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가 있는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브넬과 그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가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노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눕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죽일 것이 없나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은 날에 일어나 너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은 지명수배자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쫓기는 삶이 그냥 개인적인 어떤 원한이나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왕의, 왕의 원수가 되어 쫓기는 겁니다. 왕 한 사람이 그냥 쫓는 게 아니고 모든 정보력과 모든 군사들을 다 데리고 쫓고 있습니다. 온 나라에 왕의 첩보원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지금 십 사람에 나오죠. 어떤 사람이 와서 다윗을 보고해 주는 거예요. 어디나 가면 걸리면 다 이제 다 왕한테 보고하는 거죠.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봤는데 보고하지 않으면 위험을 당합니다.
우리 그 오후 담당자라고 있었죠. 다 감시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나 가나 다윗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최고 권력자가 모든 역량을 다 기울여서 그 한 사람을 쫓고 있습니다. 그 최고 권력자는 요즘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대통령보다 훨씬 힘이 세요. 그때 당시에 절대 군주입니다. 왕이에요. 그리고 지금 그 왕이 다윗의 코앞까지 들이쳤습니다. 이제 여차하면 잡힐 상황입니다. 잡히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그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진짜 두려운 일입니다. 그때 심경을 다윗이 시편으로 남겨두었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보면 파란 글씨로 그 당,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어있지 아니하나이까 하던 때, 지금 밀고자가 사울한테 가서 다윗 여기 있습니다 하고 일렀어요. 그래서 지금 사울이 찾아온 거예요. 다윗은 일생일대의 큰 위험에 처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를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노래를 부릅니다. 이렇게 불러요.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해 주십시오. 고발자만 있는 거예요. 다윗을 죽이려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다윗에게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뭐였습니까? 주님 앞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 앞으로 가서 기도합니다. 자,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나를 죽이려고 죽이려고 쫓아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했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안중에도 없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중에도 없어요. 그냥 나를 죽이는 것만 관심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지금 목숨이 간당간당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때 다윗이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다윗의 생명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이것을 안 거예요. 지금 사울이 코앞에 왔으니까 마치 다윗의 생명이 사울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었고 다윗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마치 내 생명이 저 사람 손에 가 있는 것 같아요. 난 끝장난 것 같아요. 누군가 나를 괴롭힙니다. 나의 생명이 그에게 있는 것 같아요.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옵니다. 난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다 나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이 그것이 진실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이 진실입니다. 주님이 끝날 때까지, 끝났다고 할 때까지 끝이 아닙니다. 나의 생명을 붙들고 계신 것은 우리 주 하나님입니다. 주님께 있는 거예요. 자, 한번 같이 말해, 말해봅시다. 나의 생명은 주, 주님께 있습니다.
나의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당신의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당신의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이것을 잃어버려요. 나의 판단, 나의 시선으로 나를 볼 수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건강해 보여도 주님이 붙든 손 놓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곧 죽을 것 같아요. 이제 끝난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처럼 보여도 주님이 붙들고 계시면 그는 살아있는 겁니다. 견고히 서는 거예요. 아무도 모릅니다. 주님만 아시는 거죠. 그래서 선언하는 겁니다. 주님, 주님은 나를 돕는 분이지 않습니까? 나의 생명이 주님께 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선포하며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바로 직후에 사울을 다윗의 손에 둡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죠? 자, 다시 한번 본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보면 이제 다, 다윗이 이제 자기의 부하들과 함께 살피러 내려갑니다. 사울이 온 곳을 오히려 보고 그 주변으로 살피러 가요. 살피러 갔더니 사람들이 다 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좀 가까이 가다가 사울이 있는 곳까지 가요. 삼천 명입니다, 여러분. 이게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삼천 명이 지금 원래대로면 다 지금 망대가 있지 않습니까? 보초병이 있을 텐데 다 잠들어 있는 거예요. 뒤에 보면 여호와께서 잠들게 했다 그랬죠. 그래서 깊이 들어가서 사울이 있는 곳까지 갔어요.
그러자 옆에 있던 아비새가 말합니다. 주님, 아니, 다윗한테, 다윗이여, 내가 이 한 번에 그냥 콱 찔러서 죽여버릴게요. 이거 지금 주님이 다윗, 당신한테 맡긴 거 아닙니까? 기회를 주신 거 아닙니까? 이 기회를 붙잡으십시오. 정말 놀라운 기회입니다 하고 죽여버리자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무슨 선택을 합니까? 여기 나와 있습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아멘. 사울이 다윗을 죽이러 왔고 다윗의 생명이 사울의 손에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이 지금 정반대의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다. 사울의 생명이 지금 다윗의 한마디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 죽여라. 그러면 한 번 찍으면 끝나는 겁니다. 말할 기회도 없어요. 그 지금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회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것 같은 기회예요. 이럴 수가 없거든요. 어떻게 적진까지 와서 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또 올 수 있겠습니까? 인생 일대의 절호의 기회예요. 지금 다윗이 한두 해 쫓겼습니까? 그리고 억울하잖아요. 자기가 잘못한 게 없잖아요. 지금 누가 봐도 이 사울이 잘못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억울함에서 그 오랜 고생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순간에요. 그냥 눈 딱 감고 한번 칵 찌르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관심은 거기 있지 않습니다. 아비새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죽일 수 없다. 그건 죄 없다고 말씀할 수 없다. 여기에 다윗의 신앙관이 나옵니다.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을 죽을 날이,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혹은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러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셔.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그를 내가 죽일 수 없다. 하나님이 내 원수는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야. 내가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혹은 전장에 나가서 죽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그를 죽일지 모르겠어. 그러나 내 손으로는 죽일 수 없습니다. 왜? 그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이 다윗은 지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두려운 건 사울이 아닙니다. 이 모든 상황을 허락하신, 열어주고 계신, 연출하고 계신 하나님이 지금 그 앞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 앞에서 살아가십니까? 우리는 누구 앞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판단자가 되어서 내가 최종 결정자가 되려고 합니다. 원수, 원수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 원수를 누가 갚습니까? 원수 갚는 건 주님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믿는 자예요. 그리고 다윗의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계속 이 상황에서 눈 딱 감고 하나님 말씀 안 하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잠깐만 눈 딱 감고 계세요 하고 자기의 원수를 갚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순간에 그가 말해요. 여호와께서 기름 부은 자를 치면 안 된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하노니. 다윗의 관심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말끝마다 하나님, 아니 말 앞에마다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을 앞에 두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시편 오십사 편 오 절로 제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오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주님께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께 가서 우리 그 기도를 드릴 수 있어요. 주님 너무 괴로워요. 너무 힘듭니다. 도와주십시오. 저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주님이 갚아주십시오. 그러나 본인이 직접 하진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계속 그런 말씀이 시편에도 나오고요. 시편 삼십칠 편에도 여호와께 맡겨라. 잠언에 나옵니다. 여호와께 너의 모든 행사를 맡겨라. 맡긴다는 게 무엇입니까? 맡긴다는 거예요. 그 비행기 탈 때 짐을 맡기잖아요. 그런 거예요. 비행기 탈 때 짐 맡기면서 걱정하면서 맡기나요? 저게 나, 저게 딴 데로 가는 거 혹시 아니야? 저 비행기 짐이 딴 데로 가면 어떡하지? 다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십니까? 그냥 맡기죠. 그리고 비행기 편안하게 타고 가는 거예요. 특히 큰 짐들이 있습니다. 큰 짐. 저도 외국 여행 갈 때 기타 같은 큰 짐이 있어요. 가, 가져갈 게 있는데 그거는 들고 탑니까? 못 들고 탑니까? 못 들고 타요. 큰 짐은 따로 짐칸에 실어야 돼요. 비행기 탈 때. 맡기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살다 보면 큰 짐들이 있습니다. 무거운 짐들이 있어요. 그거 지고 다니지 마십시오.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그 맡겨놓고 맡긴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진짜 말 그대로 맡겼기 때문에 나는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 이거를 도와주십시오. 그거 나는 편하게 앉아서 비행기 타고 가면 돼요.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특히 중요한 문제들, 큰 문제들 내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 내가 안달한다고 바뀝니까? 내가 걱정한다고 어떻게 됩니까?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만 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오늘 내게 주신 이 삶을 주님과 동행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겁니다.
다윗이 지금 그 원수를 주님께 맡겨드려요. 그리고 그가 또 한 번 선언합니다. 마지막 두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육 절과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컨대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지금 죽게 생겼는데 뭐 하고 있어요? 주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사울이 내 코앞에까지 왔는데 그 예배 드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이름에 감사오리니. 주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내가 나의 생명이 주님께 있는 걸 아는 거죠. 그리고 또 말합니다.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주님이 옳다는 거예요. 주님이 지금 나에게 좋은 일을 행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주님의 선하심을 선포하십시오. 어떤 때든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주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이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주님께 원망하고 주님을 향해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주님께 제사를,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가, 내 생명의 주관자가 주님이신 것을 보는 거예요. 그 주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생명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잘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에 팔 절에 나오죠. 누구든지 부르심을 이제 하나님을 사랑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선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그리고 선언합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는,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그 모든 원수를 처리하시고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기 때문에 그 선하심을 신뢰함으로 믿는 마음으로 선언하는 겁니다. 그 말을 해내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입니다. 내 느낌만, 내 느낌을 그냥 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삶을 지켜 인도하시는 것을 알고 그걸 다시 주님께 아뢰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의 그 말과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일하십니다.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거죠. 오늘 우리 앞에 사울과 같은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어려움이 나에게 들이닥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가 통제할 수 없을 뿐이지 하나님의 주권 안에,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으로 나아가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으며 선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가 원수 갚지 않고 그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크고 작은 위험들이 갑자기 들이닥칩니다. 사울이 나의 생명을, 다윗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온 것처럼 우리가 마치 죽을 것 같은, 너무나 힘겨운, 모든 것으로 포위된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이 올지라도 우리가 다윗처럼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께 예배하며 나의 생명이 주님께 있음을 선언하고 주님의 선하심과 그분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그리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있지 않고 주님의 있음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 내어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께 있음을 알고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